네, 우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 유월 이십일 우리 목요일 아침 또 말씀 묵상으로 또 귀한 하루를 또 시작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이십이 장 우리 삼십 절에서요. 이제 이십삼 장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십이 절의 마지막 절 삼십 절부터 이십삼 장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이제 어제까지의 본문에서요, 바울이 예루살렘에 들어오자마자 어, 그가 고난받을 것을 알고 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요 명령이요 그것이 소명이기 때문에 어, 순종하여서 어, 그 예루살렘에 도달합니다. 그리고 들어오자마자 많은 소동에 휩싸이게 됩니다. 지금도 여전히 계속해서 같은 오늘 그 백성들과의 소동 속에 휘말려 있는 장면의 말씀을 이제 보게 됩니다. 오늘 굉장히 큰 분쟁이 일어나게 돼요. 그래서 바울은 그 속에서 이 분쟁을 피해 나가는 또 다른 하나의 또 지혜도 발휘하게 되고요. 오늘 메시지 안에 또 은혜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십이 장 삼십 절 말씀 보니까요. 이튿날 천부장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진상을 알고자 하여 그 결박을 풀고 명하여 제사장들과 온 공회를 모으고 바울을 데리고 내려가서 그들 앞에 세우니라. 지금 바울이 이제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이제 천부장에게 드디어 어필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목숨을 좀 살리게 됐고, 백성들과의 그런 큰 소동 가운데서 잠시 회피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천부장에게는 문제가 생겼죠. 지금 이 도시에 지금 문제가 생긴 겁니다. 우리가 이제 성경이라는 조그만 책 안에 있는 글씨에 그림의 한 장면을 보니까 이게 입체적으로 그려지지 않아서 그렇지 사실은 시에 굉장한 우리가 뉴스에 나올 법한 큰 소동과 소요 사태가 일어난 거라고 여러분 보시면 됩니다. 한 사람이, 한 지도자가 이 마을에, 이 도시에 방문을 하게 되었고요. 그것을 통해서 지금 다툼과 또 데모와 운동과 그래서 이제 법적 분쟁과 커다란 역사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천부장의 역할은 뭡니까? 그 지역의 민생과 안전을 도모해야 돼요.
그렇게 해서 이 전체 로마를 관할하고 있는 이 지역을 관할하고 있는 총독에게 자신의 능력을 평가받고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것이 자신의 임무예요. 근데 지금 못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도 지금 너무 복잡한 겁니다. 바울이 로마 시민만 아니었어도요, 쉽게 평가하고 판단해버려서 그냥 그러면은 야, 감옥에 넣어버려라, 이렇게 끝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로마 시민이었고요. 지금 이 예루살렘 안에서 종교인들의 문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종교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들이 종교로 문제를 일으키고 있어서 어, 지금 이 천부장이 자신의 권한과 또 자신의 리더십 이런 게 다 무너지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안 되겠으니까 어디까지 일어나게 됐냐면요. 우리 삼십 절 말씀에 보니까요. 이제는 결박을 풀고 제사장들과 공회를 다 모아버리는 겁니다. 자기 힘으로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뭔가 해결을 봐야겠다. 그래서 천부장이 지혜를 모은 것이, 유대인들, 그럼 너희들의 아예 정식적인 공식적인 종교 재판을 열어라. 그래서 공회를 모으고 바울을 데리고 내려가서 그들 앞에 세우니라. 종교 재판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너희들 정확하게 해결하자 하고 천부장이 어떻게 보면 지혜도 발휘하고 또 공적으로 이 문제를 풀어가려고 노력하게 됩니다. 이 사이에는 바울의 굉장한 지혜와 또 로마 시민권이라고 하는 적절한 그런 힘과 이런 것들이 작용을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여기까지 잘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회를 시작합니다. 일 절부터 말씀이죠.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겨왔노라. 이제 바울이 먼저 발언을 합니다. 내가 여기서 지금 고통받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돌에 맞고 폭력에 휘달리고 있는데 나는 양심대로 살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절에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바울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그 입을 쳐라. 야, 조용히 하게 하라. 무슨 소리야? 네가 뭐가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기고 네가 뭐 하나님을 안다 그래? 네가 왜 하나님 소리를 해? 여기서 유대인 주제에 이방에 갔다가 어, 그들하고 살다가 다시 돌아온 주제에 하면서 인정을 안 하는 겁니다. 삼 절에 바울이 이르되 회칠한 담이여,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야, 네가 날 인정하지 못하고 네가 나를 비판해. 야, 네 속에 있는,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문장이죠. 예수님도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을 비판할 때 회칠한 무덤이요, 겉만 번지르르 하고 속에는 시체가 가득하는데, 바울도 이제 그 말이 무슨 말인지 바울도 알게 되는 겁니다. 그 밖에 있을 때는, 그 예수님 앞에 있지 못했을 때는 자신이 사실 회칠한 무덤이었거든요. 도무지 알 수 없었던 그 말을 이젠 바울이 합니다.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회칠한 무덤이요, 담이요라고 하죠. 하나님이 너를 치실 것이다. 네가 정말 양심이 있어? 네가 정말 하나님을 알아? 너나 똑바로 해라 하면서 지금 말로 지금 서로 공방을 펼치고 있어요. 사 절에 곁에 선 사람들이 말하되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네가 욕하냐? 그래서 바울 보고 네가 어떻게 제사장을 저렇게 욕할 수가 있어? 바울이 이르되 형제들아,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한다. 기록하였을 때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 했는데 제사장이, 대제사장이 어? 오히려 같은 우리 유대인들을 오히려 하나님의 관리와 제사 그런 일꾼은 관리하지 못하고 어, 우리를 오히려 비방해? 같은 믿음의 사람들을 비방해. 쟤가 무슨 대제사장이냐? 그 어떤 말로 서로의 논리로 지금 계속해서 오가는 상황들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육 절에 보니까요, 바울이 이 지금 계속된 언어의 논리의 그런 공방 속에서 바울이 지혜를 발휘합니다. 바울이 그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자, 여기서 사도 바울이 어떤 지혜를 발휘하냐면요, 바로 그 종교인들 사이에 있었던 이 종교인들을 잘 아는 거죠. 하나님께서 왜 바울을 이방의 또 선교의 도구로 썼느냐, 바로 여기서도 알 수 있는 거예요. 바울은요, 누구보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과 종교인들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들의 섭리와 그들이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에 자, 이 타격을 입고 자존심을 상하는지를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리, 이 사도 바울은 유대인을 전도하기 훨씬 더 유리했죠. 그들의 사이에 있었으니까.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하냐면, 나는 바리새인이었다. 나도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그러면서 자기는 죽은 자의 소망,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았다. 나는 죽은 자가 부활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했다라는 건 알고 나는 믿는다. 그래서 내가 신문을 받은 것뿐이다. 이것이 뭐냐면 이 종교인들 사이에 가지고 있었던 굉장히 중요한 그 종교적 이슈가 뭐냐면 종교 죽은 자의 부활이었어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느냐, 부활하느냐, 몸이 다시 사는 것과 몸이 사느냐에 대한 그 종교 논쟁이 있었어요. 거기에 이 유대교가 가지고 있었던 굉장히 중심된 세력이 뭐냐, 바리새파와 사두개파. 성경에 계속해서 나오는 바리새파는 그냥 율법적이고 성경적이고 경건주의예요. 금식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열심히 애쓰지만 너무 그 말씀을 붙잡고 모세오경을 붙잡다 보니까 예수를 알지 못했던 그런 열심당이었죠. 그래서 그들은 죽은 자의 부활을 믿고 있었어요. 근데 사두개파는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은 제사, 특별히 제사장의 가문에서 비롯되어서 모세오경을 절대적으로 신뢰는 하나 그 외에 죽은 자의 부활은 거부하고 믿지 않는, 오히려 지금 현재에서는 당시에는 그 제사장들도 이 로마의 세력하고 굉장히 이렇게 소통하고 결탁하고 하는 것들을 그 예수님의 죽음 당시에도 보고 있는 것처럼 바리새파가 마찬가지로 굉장히 이 정치의 세력에 깊숙이 들어가 있어서 돈과 물질과 권력에 찌들어 있었던 세력이 사실은 사두개인이었어요. 그러니까 죽은 자의 부활이라고 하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그들에게 핫 이슈죠. 바리새파와 사두개파 서로 다른 공방을 펼치고 있는데 바, 사도 바울이 바로 거기에서 나 바리새인인데 나도 죽은 자의 부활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그 부활 때문에 나도 신문을 받고 지금 심판을 받고 있어라고 그들이 가장 예민해하는 것을 찍어서 눌러버렸다는 거예요. 그걸 자극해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랬더니요, 구 절에 크게 떠들새 바리새인 편에서 몇 서기관이 일어나 다투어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니 악한 것이 없도다. 갑자기 바리새인들이 바울의 편에 또 서기 시작합니다. 혹 영이나 혹 천사가 그에게 말했으면 어찌하겠냐. 진짜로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조용 영이 나타날 수도 있고, 기도하다 보니까 바리새인들이 열심히 기도하거든요. 천사가 나타나서 말해준 거면 어떡하냐. 바울이 정말 거짓말이 아니라 자기가 경험한 거 말하나 보지 하면서 바울에게 또 붙습니다. 그랬더니 십 절에 큰 분쟁이 생기니 오히려 어떻게 분쟁이 생겨요? 바리새 대 사두개파의 분쟁이 있어요. 이제는 바울의 싸움에서 <laughs> 이제 서로의 싸움으로 번져버렸어요. 이 정신없는 싸움, 이 속에서 이걸 풀어가기 위해서 바울은요, 모든 힘과 이 초정신력과 생각을 다 집중해서 지금 완전히 우리 요즘 우리 애들의 말로 기가 빨리도록 완전히 다 그냥 녹초가 되어버린 상태죠. 그래서 천부장인요, 바울이 그들에게 찢겨질까봐, 또 소요가 나서 바울이 다칠까봐 이제는 천부장도 바울을 지킵니다. 이 바울 다치면 큰일 나는데, 로마 시민인데. 그래서 군인을 명하여서 내려가 무리 가운데서 빼앗아서 다시 야, 다 들어가 들어가. 공의회 실패. 서로 싸우다 다 끝나버렸습니다. 바울이 수가 굉장히 좋아요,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 하되 수라는 말이 이렇게 좋은 건 아니지만 우리가 믿음의 수가, 우리의 어떤 어, 믿음의 사람으로서, 그러니까 더 쉽게 말하면 지혜, 명철, 현명한 선택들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돼요. 바울이 이걸 풀어나가기 위해서 기도만 하고 그런 건 아니에요. 굉장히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그 지혜와 기도함 가운데서 명철함을 잘 사용했어요. 그래서 다시 아, 풀려나게 됐다라 영내로 들어가서 다시 한번 이 끝 마무리를 하기 위해서 다시 쉼을 갖게 돼요. 어쨌든 위기를 또다시 이 공의회의 위기를, 재판의 위기를 넘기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보고 싶은 더 큰 은혜가 되었던 말씀은 십일 절입니다. 이렇게 녹초가 되어서 기가 다 빨려서 정말 완전히 쓰러진 이 바울, 하나님, 여기까지 내가 왜 왔죠? <laughs> 내가 뭐하러 여기까지 왔죠? 아마 이쯤 되면 많은 우리 전도자들은 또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내가 잘못 왔나 봅니다. 내가 실패했나 봅니다. 음성을 잘못 들었나 봅니다. 돌아갈까요? 다시 안디옥으로 돌아갈까요? 유럽으로 갈까요? 바울 갈 곳도 많거든요. 내가 주님 음성 듣고 예루살렘까지 왔는데 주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정말 녹초가 되었던 그 시점에 십일 절이죠. 우리 이 절만 같이 봐요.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바울을 위로하셔요. 바울아, 네가 지금 이곳에서 고통받고 또 사람들과 논쟁하고 씨름하고 그러면서 너는 나를 증언했지? 잘했다. 여러분, 때로는 살면서 우리가 고통 속에 있을 때, 분쟁 속에 있을 때요, 우리가 빛으로만 살아가고 있으면은요, 참 신기한 것이요, 우리가 풀어나가고 있는 그 우리들의 그 싸움의 모습 속에서도 그리스도가 보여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증언되게 된다는 거예요. 바울이 이 싸움을 이겨가기 위해서 말했던 예수, 말했던 부활, 이것들을 통해서 예수님 뭐라 그래요? 네가 나를 증언했다. 잘했다. 바울 곁에 서서 오늘 그 피곤한 바울을 위로하고 있는. 여러분, 복음으로 살아갈 때 큰 분쟁들이 우리의 삶에는 계속해서 있게 되죠. 지치고 포기하고 싶고 쓰러지고 그만두고 싶고 돌아가고 싶고, 그 순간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실 거예요. 나타나셔서 너의 싸움이, 너의 그 분쟁이 나를 증언한 거다. 오늘 여러분들이 그 증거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증인이 바로 여러분들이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삶의 그 분쟁과 싸움이 결국 하나님의 도구가 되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시 바울에게 이제는 예루살렘에서 너는 로마까지 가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곳에서도 똑같이 너는 수많은 분쟁과 싸움과 다툼과 논쟁이 있어야 할 것인데 결국 그 싸움은 나를 증언하는 것이 될 것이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인생이 때로는 너무나 싸우는 것 같습니까? 너무나 분쟁인 것 같습니까? 다툼인 것 같고 지친 것 같고 너무나 여러분의 삶이 전쟁인 것 같습니까? 오늘 모습을 잘 보십시오. 믿는 자의 전쟁이 어느 누군가에게는 그리스도의 증거, 그리스도의 향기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끝까지 잘 싸우십시오. 잘 풀어보시고 끝까지 논쟁하시고 그 안에서 그리스도를 보여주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바울이 이렇게 지칠 정도로 분쟁하고 싸웠는데 예수님이 바울에게 오늘 그것이 나의 증거라, 네가 나를 증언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있는 수많은 전쟁과 분쟁, 그것으로 우리 주님이 증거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